1947년 7월 어느 날 밤, 뉴멕시코 로스웰 상공에서 섬광이 번쩍였습니다. 목격자들은 하늘을 가르는 불덩어리를 봤고 다음 날 아침 맥브레이절이라는 목장주가 자신의 땅에 흩어진 금속 파편들을 발견했죠. 미 공군은 신속하게 현장을 봉쇄했고 처음엔 비행 원반을 회수했다고 발표했다가 24시간도 지나지 않아 기상관측 풍선이었다로 번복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 추락 지점에서 북쪽으로 3km 떨어진 곳, 관목 사이에서 한 생명체가 발견됐습니다. 키는 130cm 남짓, 회색빛 피부에 큰 눈을 가진 존재. 숨을 쉬고 있었죠. 군 의료진이 급히 이송했고 그 생명체는 72시간 동안 생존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특수심문관 한 명과 단둘이 격리된 공간에서 대화를 나눴다. 공식 기록엔 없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말 한 전직 정보요원이 사망 직전 남긴 증언 녹취록이 유출됐죠. 그 안에는 외계 생명체가 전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인류에 대한 것이었고 지구에 대한 것이었으며 무엇보다 우리가 왜 이 행성에 갇혀 있는지에 대한 것이었다. 그 존재는 텔레파시로 소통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생각과 이미지가 직접 전달되는 방식. 심문관은 처음엔 혼란스러워했지만 곧 익숙해졌다고 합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언어를 다시 떠올리는 것 같았다고요. 첫 질문은 간단했다. 당신은 어디서 왔나? 외계인은 구체적인 별의 이름이나 좌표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답했죠. 우리는 자유로운 영역에서 왔다. 당신들이 있는 이곳은 자유롭지 않다. 자유롭지 않다는 말. 그게 무슨 의미인지 신문관이 묻자 외계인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구는 물리적 행성일 뿐 아니라 영혼을 가두는 장치라는 겁니다. 이 행성 주변엔 보이지 않는 막이 있고 그 막은 전자기적 성질을 가진 그리드 시스템으로 작동한다. 죽음 이후 영혼이 육체를 떠날 때 이 그리드가 기억을 소거하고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보낸다는 거죠. 윤회라고 부르는 것, 환생이라고 믿는 것, 그것이 자연스러운 우주 법칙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설계된 시스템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심문관은 믿기 어려웠다. 하지만 외계인은 계속했습니다. 당신들은 태어날 때마다 기억을 잃는다. 전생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신이 누구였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알지 못한 채 다시 시작한다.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나? 아기는 백지 상태로 태어납니다. 모든 걸 처음부터 배워야 하죠. 언어, 문화, 사회 규칙, 감정 조절. 10년, 20년이 지나야 겨우 한 인간으로서 기능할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이미 시스템에 편입되어 있습니다. 학교, 직장, 가족, 사회적 책임. 생존을 위해 일하고, 관계를 유지하고, 나이 들면 병들고 죽는다. 그리고 다시 태어나 똑같은 과정을 반복하죠. 외계인은 말했습니다. 이것은 에너지 추출 장치다. 당신들의 감정, 특히 두려움과 고통과 욕망은 특정 주파수를 방출한다. 누군가는 그것을 필요로 한다. 누군가. 그 존재가 누구인지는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시스템이 수천 년 전부터 작동해왔고 인류는 그 안에서 벗어날 방법을 모른 채 살아왔다는 것만 전했죠. 심문관은 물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걸 모르는가? 왜 아무도 깨닫지 못하나? 외계인의 대답은 간결했습니다. 깨달은 자들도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가르침은 왜곡되었다. 종교가 되었고 의식이 되었으며 통제도구가 되었다. 진실은 상징 속에 숨겨졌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징만 숭배할 뿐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 고대 문명들이 남긴 기록. 이집트의 사자의 서, 티베트의 바르도, 퇴돌, 그노시스 문헌들. 모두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 경고합니다. 빛을 따르지 마라. 친숙한 존재들을 의심하라. 기억을 붙잡아라. 이런 문구들이 반복해서 등장하죠. 마치 누군가 후대에 메시지를 남기려 한 것처럼. 하지만 대부분의 종교는 이와 정반대로 가르칩니다. 죽으면 빛으로 가라. 천사나 신이 맞이할 것이다. 심판받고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거나 다시 환생한다. 선한 삶을 살면 더 나은 곳으로 간다. 이런 믿음은 편안하죠. 안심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함정이라면? 외계인은 계속했다. 죽음 직후 영혼은 혼란스럽다. 육체의 감각이 사라지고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무너진다. 그때 빛이 보인다. 따뜻하고 밝고 평화롭다. 그리고 목소리가 들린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익숙한 존재들. 그들은 당신을 부른다. 안심시킨다. 그곳으로 오라고 한다. 대부분은 따라간다. 의심하지 않는다. 왜 의심하겠나? 평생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믿어왔다. 하지만 그 빛으로 들어가는 순간 기억이 지워진다.
그리고 다시 이곳으로 보내진다. 새로운 육체, 새로운 삶, 하지만 같은 감옥. 신문관은 숨이 막혔습니다. 그는 종교적 인간이었죠. 신을 믿었고 사후세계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듣고 있는 이야기는 모든 것을 뒤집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탈출할 방법은 없나? 외계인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의 큰 눈이 신문관을 똑바로 바라봤죠. 그리고 천천히 답했다. 있다. 하지만 어렵다. 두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 기억. 둘째, 의지. 기억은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약점입니다. 만약 당신이 죽음의 순간에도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하려 했는지 기억할 수 있다면 빛의 유혹을 거부할 수 있다. 익숙한 목소리를 의심할 수 있죠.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의지는 더 어렵다. 평생을 두려움 속에서 살아온 사람이 죽음 직후의 혼란 속에서 냉정함을 유지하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훈련할 수 있다. 명상, 자각, 의식의 확장. 살아있는 동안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고 반응이 아닌 선택을 연습하는 것. 이것이 죽음 이후에도 이어진다는 거죠. 외계인은 덧붙였습니다. 당신들 중 극소수는 이미 알고 있다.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느낀다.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삶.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나지 못하는 패턴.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 이것들은 신호다. 누군가는 관계에서 같은 유형의 사람을 만납니다. 상대는 다르지만 갈등의 본질은 똑같죠. 배신, 무시, 조종, 의존. 배우고 성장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 누군가는 돈을 벌어도 계속 부족합니다. 수입이 늘면 지출도 늘고 저축을 해도 예상치 못한 일로 다시 비워지죠. 풍요의 감각이 손에 잡히지 않는다. 누군가는 건강 문제가 반복됩니다. 치료에도 다른 형태로 나타나고 증상은 바뀌지만 불편함은 계속되죠. 이런 패턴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스템이 당신을 붙잡는 방식이다. 미해결 과제, 채워지지 않는 욕구, 풀리지 않는 감정. 이것들이 당신을 다시 이곳으로 끌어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만 해결할 수 있다고 믿게 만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실은 다르다. 해결은 이곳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곳은 문제를 반복하는 곳이죠. 진짜 해결은 이 순환에서 벗어날 때만 가능하다. 신문관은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봤죠. 아버지와의 갈등, 결혼 생활의 어려움, 경력에서의 좌절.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다. 같은 두려움, 같은 회피, 같은 반응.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뭔가? 지금 살아있는 동안 말이다. 외계인은 말했습니다.
깨어 있어라. 당신의 생각을 관찰하라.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정말 당신 것인지 아니면 주입된 것인지 구별하라. 두려움이 당신을 움직일 때 멈추고 물어라. 이것이 진짜인가? 이것이 내 선택인가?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죽음은 끝이 아니다. 전환일 뿐이다. 하지만 그 전환의 순간에 정신을 잃는다면 당신은 다시 여기로 올 것이다. 깨어있는 채로 죽는 것. 이것이 핵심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피하려 합니다. 생각하지 않으려 하고 두려워하며 올 때까지 미루죠. 그래서 막상 그 순간이 오면 준비가 안 되어 있다. 패닉 상태에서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빛을 보면 따라가죠. 목소리를 들으면 믿는다. 선택이 아니라 반사. 하지만 만약 평생 동안 죽음을 준비한다면, 매일 조금씩 자신의 정체성을 육체에서 분리하는 연습을 한다면, 명상 속에서 나는 이 생각이 아니다, 이 감정이 아니다, 이 몸이 아니다를 반복한다면, 그 연습은 죽음의 순간에 힘이 됩니다. 티베트 승려들은 평생을 바르도 훈련했습니다. 죽음과 환생 사이의 중간 상태를 탐험하고 그곳에서 길을 잃지 않는 법을 배우죠. 이집트 신비학파들은 죽음의 의식을 반복 수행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죽음을 경험하고 그 너머를 보는 것. 이것이 왜 중요했을까? 그들은 알았다. 이곳이 끝이 아니라는 것. 그리고 다음 단계에 함정이 있다는 것. 외계인은 신문관에게 마지막 경고를 전했습니다. 이 정보를 세상에 알리려 하지 마라. 믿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당신이 공격받을 것이다. 시스템은 자신을 보호한다. 진실을 말하는 자를 미치광이로 만들고 고립시키고 침묵시킨다. 하지만 준비된 자들은 알아들을 것이다. 그들은 스스로 이 정보를 찾아낼 것이다. 당신이 할 일은 씨앗을 뿌리는 것뿐이다. 누가 받아들일지는 그들의 선택이다. 72시간 후 외계인은 죽었습니다. 아니, 육체가 기능을 멈췄죠. 그의 영혼이 어디로 갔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신문관은 그가 빛으로 가지 않았을 거라 확신했다. 그는 알고 있었으니까. 그리고 준비되어 있었으니까. 그 신문관은 남은 생애 동안 침묵했습니다. 공식적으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하지만 은퇴 후 작은 노트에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사망 직전 신뢰하는 한 사람에게 그 노트를 건넸다. 때가 되면 알 것이다. 누구에게 줘야 할지. 그 노트는 여러 손을 거쳤고 1990년대 말 인터넷이 확산되면서 일부 내용이 유출됐습니다. 처음엔 음모론으로 치부됐죠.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뭔가 깊은 울림을 느끼는 사람들. 왜 우리는 이 이야기에 끌릴까? 왜 두렵기도 하지만 동시에 해방감을 느낄까? 어쩌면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수백 번, 수천 번 이곳에 왔다 갔다를 반복했고 매번 기억을 잃었지만 희미한 감각은 남아있는 것. 데자뷔가 단순한 뇌의 착각이 아니라 전생의 흔적일 수도 있다는 것. 어떤 장소, 어떤 사람, 어떤 상황에서 이유 없이 느껴지는 익숙함. 이것이 우연일까? 과학은 설명할 수 없다. 하지만 느낌은 분명하죠. 나는 여기 와본 적이 있다. 이 사람을 안다. 이 일은 전에도 일어났다. 어떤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전생을 기억합니다. 구체적인 이름, 장소, 사건을 말하죠. 검증해보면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고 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5에서 6세가 되면 기억이 흐려진다. 마치 시스템이 개입해서 지우는 것처럼. 최면 퇴행 치료에서도 비슷한 증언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깊은 트랜스 상태에서 전생을 떠올리죠. 그리고 그 사이, 죽음과 환생 사이의 공간도 묘사합니다. 빛, 존재들, 선택, 계약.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이번 생에서 이것을 배우기로 했다고 말한다. 마치 계획된 것처럼. 하지만 그 계획이 정말 자유의지였을까? 아니면 설득당한 것일까? 너는 이번 생에서 용서를 배워야 한다. 그러니 배신당하는 경험을 선택해라. 너는 풍요를 이해해야 한다. 그러니 가난을 경험해라. 이런 논리. 표면적으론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고통이죠. 끝없는 고통. 만약 이것이 조작이라면? 만약 우리가 동의했다고 믿게 만들어진 것이라면? 자유의지의 법칙은 우주적 규칙입니다. 누구도 당신의 동의 없이 당신을 조종할 수 없다. 하지만 속임수는 가능하죠. 당신이 스스로 선택했다고 믿게 만드는 것. 계약서에 서명하게 만드는 것. 그러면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당신이 동의했으니까. 지구에서의 삶도 비슷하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한다고 믿습니다. 직업, 관계, 라이프 스타일. 하지만 그 선택의 폭은 누가 정했나? 우리는 제시된 옵션 중에서만 고를 수 있죠. 그 바깥의 가능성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육, 문화, 미디어가 우리의 상상력을 제한하기 때문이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라. 꿈만 꾸지 마라. 안정이 중요하다. 이런 말들을 수없이 들으며 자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전한 길을 선택하죠. 시스템 안에 머문다. 그리고 불만족스럽지만 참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걸 모르니까. 이것이 감옥의 가장 교묘한 형태다. 물리적 벽이 아니라 정신적 벽. 당신은 언제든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떠날 생각 자체를 하지 못하죠. 왜냐하면 여기가 전부라고 믿으니까. 로스웰의 외계인은 이것을 봤습니다. 그는 다른 곳에서 왔고 비교할 수 있었죠. 그래서 말할 수 있었다. 여기는 자유롭지 않다. 그렇다면 자유로운 곳은 어떤 곳일까? 그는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언어로 표현할 수 없어서였을 거예요. 하지만 힌트는 남겼죠. 당신들은 본래 무한한 존재다. 시간도 공간도 육체도 필요 없는 순수의식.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것을 잊게 만든다. 제한되고 나뉘고 약해진다. 그래야 통제하기 쉬우니까. 아기로 태어나는 것, 무력한 상태로 시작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제한입니다. 10개월 동안 자궁 안에 갇혀있고 태어나서도 몇 년 동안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죠. 완전히 타인에게 의존합니다. 그 과정에서 조건화된다. 이렇게 행동해야 사랑받는다. 저렇게 하면 거부당한다. 두려움과 욕구가 프로그래밍 됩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이 프로그램은 계속 작동하죠. 우리는 인정받으려 하고 거부당할까 두려워하며 기준에 맞추려 애씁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잊고 역할을 수행한다. 직원, 부모, 배우자, 시민. 역할 뒤에 숨어있는 진짜 나는 점점 작아집니다. 그리고 죽는다. 육체가 멈추고 정신은 혼란스럽고 그 상태에서 빛을 봅니다. 평화롭고 따뜻하고 안전해 보이죠. 당연히 가고 싶습니다. 평생 고생했으니 이제 쉬고 싶다. 그래서 간다. 그리고 지워진다. 그리고 다시 시작하죠. 끝없는 루프. 하지만 루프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균열이 있죠. 깨어난 사람들이 있다. 석가모니는 윤회를 고통이라 불렀고 해탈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노시스 수행자들은 물질 세계를 감옥이라 봤고 진정한 신은 이 세계 밖에 있다고 가르쳤죠. 카타르파, 보고밀파, 여러 이단 종파들이 비슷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박해받았다. 왜? 진실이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깨어나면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죠. 에너지가 흐르지 않습니다. 통제가 무너진다. 그래서 진실을 말하는 자는 제거됩니다. 이단으로 낙인 찍히고 처형되고 기록이 불태워지죠. 하지만 완전히 지울 수는 없다. 상징으로 남고 신화로 전해지고 누군가의 꿈속에 나타납니다. 진실은 집요하죠. 억압할수록 다른 형태로 돌아온다. 지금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영적 각성이라 부르는 현상. 갑자기 삶의 의미가 무너지고 기존의 믿음이 흔들리고 뭔가 더 큰 것이 있다는 느낌. 불편하지만 되돌릴 수 없죠. 한번 보면 못 본 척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왜 여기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기존의 답들이 만족스럽지 않죠. 신의 계획, 카르마, 배움 이런 말들이 공허하게 느껴진다. 왜냐하면 고통이 너무 많고 불합리가 너무 뚜렷하며 무엇보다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같은 문제를 몇 번이나 겪어야 배우는 건가? 몇 번의 생을 살아야 깨닫는 건가? 혹시 애초에 배움이 목적이 아니었던 건 아닐까? 혹시 고통 자체가 목적이었던 건 아닐까? 에너지 수학. 감정을 연료로 쓰는 시스템. SF처럼 들리지만 어쩌면 가장 정확한 비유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전지죠. 충전되고 소모되고 다시 충전된다. 평생 동안. 그리고 다음 생에서도. 그렇다면 탈출은 정말 가능한가? 외계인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다고 했죠. 왜냐하면 혼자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대신 해줄 수 없다. 구원자도 안내자도 없죠. 오직 당신의 의식과 의지만이 도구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연습하라. 자신을 관찰하라. 생각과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에 휩쓸리지 말고 지켜보라. 나는 지금 화가 났다가 아니라 화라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다. 이 미묘한 차이가 거리를 만듭니다. 그 거리가 자유의 시작이죠. 두려움이 올 때 멈춰라. 이 두려움이 진짜인가? 지금 당장 위험한가? 아니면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의 상상인가? 대부분의 두려움은 현재에 없습니다. 그림자일 뿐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림자에 반응하며 살아간다. 죽음을 생각하라. 회피하지 마라. 매일 조금씩 언젠가 나는 죽는다를 떠올려라. 그러면 삶이 달라집니다. 사소한 일에 집착하지 않게 되죠. 정말 중요한 게 뭔지 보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 당황하지 않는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명상하라. 고요 속에서 자신의 본질을 만나라. 생각이 멈췄을 때, 감정이 가라앉았을 때 남는 것. 그것이 진짜 너입니다. 육체도 이름도 역할도 아닌 순수의식. 그것을 기억하라. 그 느낌을 몸에 새겨라. 죽음 이후에도 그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도하라. 나는 이 순환에서 벗어난다를 선언하라. 매일 반복적으로. 의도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명확하고 단호한 의도는 현실을 바꾸죠. 우주는 당신의 의도에 반응합니다. 시스템도 마찬가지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진심으로 떠나기로 결정한다면 길이 열립니다. 물론 방해도 있을 겁니다. 갑자기 문제가 생기고 관계가 복잡해지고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죠. 이것은 시스템이 당신을 붙잡으려는 마지막 시도입니다. 흔들리지 마라. 계속 걸어라. 로스웰의 외계인은 마지막 숨을 거두기 직전 신문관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용감하다. 이 진실을 듣고도 미치지 않았으니. 대부분은 받아들이지 못한다. 너무 큰 충격이라서. 하지만 당신은 들었다. 그리고 무언가 바뀔 것이다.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 세상에 씨앗이 뿌려졌다. 언젠가 싹이 틀 것이다. 그 신문관은 평생 그 말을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삶을 살았지만 내면은 달랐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시스템에 완전히 굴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메시지를 전했다. 지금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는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에 우연은 없죠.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정보는 필요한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만약 당신이 여기까지 들었다면 이유가 있다. 어쩌면 당신도 오래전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왔을 겁니다. 삶이 반복되고 패턴이 보이고 아무리 노력해도 같은 자리라는 느낌. 이제 그 이유를 알았죠. 당신이 미친 게 아닙니다. 시스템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계속 잠들어 있을 것인가? 아니면 깨어날 것인가? 편안한 거짓 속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언제나 그랬죠. 비록 선택지가 숨겨져 있었지만 이제는 보입니다. 문은 항상 거기 있었다. 다만 볼 수 없었을 뿐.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 뭔가가 반응하고 있다면 그것을 무시하지 마라. 그것이 진짜 당신의 목소리입니다. 시스템이 묻어버리려 했던, 하지만 완전히 지우지 못한 영혼의 기억. 당신은 여기 갇혀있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은 본래 자유로운 존재죠. 무한한 의식, 영원한 존재. 이 작은 행성, 이 짧은 생은 전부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기억을 죽음 너머까지 가져가는 것, 그것이 열쇠다. 로스웰에서 추락한 우주선의 잔해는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을 겁니다. 생존 외계인의 시체도 어딘가 냉동되어 있을 거예요. 공식 기록은 부인하고 증인들은 침묵하며 진실은 음모론으로 묻힙니다.
하지만 메시지는 남았다. 여러 경로를 통해 여러 형태로 준비된 자들에게 전해지죠. 당신이 지금 듣고 있는 것처럼 이제 어깨에서 힘이 빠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게, 설명할 수 없었던 피로, 그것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았으니까. 당신 잘못이 아니었죠. 시스템이 그렇게 만든 것이다. 하지만 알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시작이죠. 진짜 여정은 지금부터다. 깨어있는 삶, 의식적인 선택, 두려움 없는 죽음. 이것이 탈출의 경로입니다. 당신은 준비되었는가? 아니면 더 기다릴 것인가? 몇 번의 생을 더 반복할 것인가? 그 답은 오직 당신만이 알 수 있다.